Merkete.
코로나19 3차 대유행을 멈춰주시고 속히 종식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합니다. 전 세계에 코로나가 창궐하여 확진자와 사망자가 증가하며 수많은 도시가 마비되고 경제적 손실은 계산 자체가 어려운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오묘한 모든 섭리를 피조물인 저희가 다 알 수는 없으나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다스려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코로나 팬데믹에 놓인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출애굽의 역사를 바라보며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애굽왕 바로는 10가지 재앙을 다 마주하고서야 무릎을 꿇었음을 기억합니다. 이 고난의 시간에 자신의 의를 주장함으로 시간을 지체하지 않도록 강팍한 마음을 내리고 지혜롭고 순하게 깨닫고 변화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자식 앞에 회초리를 들어야 했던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교만, 음란, 거짓과 탐욕, 탐심의 죄를 회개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무엇에 묶여 신음하고 있었는지 깨닫고 길선주 목사님이 평양의 그날 그때 입 밖으로 토해낸 것과 같이 하나님의 것이 아닌 더러움이 각 개인에게서 토하여져 돌이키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전염병이 창궐하였고 그러한 재난 속에서 초대 기독교의 사랑과 선행의 가치관은 사회봉사와 공동체 결속을 돈독히 하는 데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재앙이 닥쳤을 때 기독교인은 더 훌륭하게 대처했고 매번 역병이 휩쓸고 간 후 기독교인은 새로운 개종 없이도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 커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서도 1903년 원산 대부흥 운동, 1907년 평양 대부흥 등 부흥 운동의 불소식에는 콜레라 전염병에 맞닥뜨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헌신을 한 선교사들과 의사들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날 전 지구를 휩쓰는 전염병에서도 교회가 믿음으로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웃들을 돌보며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배려하고 섬김의 본을 보여 코로나 이후 더 큰 부흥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도 K방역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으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지난 3월 6일 518명을 기록한 지 약 8개월 만에 다시 500명을 넘어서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도 격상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의 감염 확산이 멈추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1, 2차 유행보다 감염의 고리가 더 다양해지고 발병 지역도 점점 넓어지면서 정부의 방역 대응에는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3차 대유행이 당분간 더 확산하면서 하루 확진자가 1,000명대까지 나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그나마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방역의 모범국으로 방역 체계를 갖추고 관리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무리 사람이 하는 일이 완벽하다 할지라도 주님의 도움이 없이는 헛된 수고뿐임을 고백하며 다시 한번 주님의 자비하심을 구합니다. 이런 와중에 코로나 치료제가 우리나라에서 개발된다는 소식에 감사드립니다. 빠른 상용화로 코로나로 고통받는 환자들이 치유받게 도와주세요. 특별히 코로나로 확진받고 치유받은 사람들은 직장과 사회생활 복귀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이들을 위로해 주시고 이들을 향한 편견과 비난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백신도 속히 개발되어 남북의 모든 주민이 코로나에서 자유케 되길 소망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집단 이기주의를 보이는 단체가 없게 하시고 자신만의 이익보다 이웃의 아픔을 돌아보고 자기의 권리 행사보다 사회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의무에 유념하는 인내의 시간을 보내도록 도와주세요.
연말 모임을 자제하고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 코로나를 종식시키는데 모두가 힘을 모으게 도와주세요. 신병 교육대에 입소한 훈련병 가운데 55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접하며 우리 군인들을 코로나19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군대에서도 철저하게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12월 3일 치러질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두고 49만 명 수험생들이 안전하게 시험을 치르도록 정부와 관계부처의 세밀한 대책들이 마련되고 시민들의 협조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믿음으로 기도하며 코로나를 극복하도록 성도들을 더욱 깨워주시고 흔들어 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을 좀 더 절제와 인내력으로 다스리고 통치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누리는 은혜를 간구합니다. 지구 공동체에 덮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바이러스는 지구촌의 일상을 바꿔놓았습니다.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문을 열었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의 마음도 활짝 열렸음을 믿습니다. 두려움이 가정과 사회와 나라를 넘어 세계를 덮고 있는 지금, 가족을 잃고 재산을 잃고 자신은 병을 앓고 있는 가운데서도 결코 그 모든 것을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아니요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앞에 인간의 무지함을 인정한 욥과 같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한 예배가 현재 각자의 위치에서 더욱 불같이 일어나게 역사하여 주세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기도로 주님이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코로나 시대 인류 구원을 향해 달려오시는 주님의 폭포수 같은 사랑이 지구를 덮을 때 주님의 불같은 사랑 안에서 코로나를 극복하며 허다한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목도하게 될 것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91편 1절에서 3절 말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하박국 3장 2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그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